단순한 모바일 암호화폐의 영역을 넘어 전 세계 금융 패러다임을 재편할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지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국경과 계층의 장벽을 허물고 전 세계 누구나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디지털 기축 통화의 실현입니다. 그동안 파이 네트워크는 폐쇄형 mainnet이라는 과정을 통해 생태계의 내실을 차분하고도 철저하게 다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open mainnet이라는 역사적인 관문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천만 명에 달하는 검증된 사용자들이 실물 경제 속에서 파이를 직접 사용하고 거래하는 세상. 이는 막연한 기대나 과도한 낙관론이 아닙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수년간 단계적으로 이행해온 치밀한 로드맵이 만들어낸 구체적인 결과물입니다. 지난 한 해 파이코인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은 냉담했습니다. 가격은 움직이지 않았고 관심은 점점 줄어드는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이코인 끝난 거 아니냐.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방향을 만듭니다. 파이코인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감정이나 기대가 아니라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동시에 맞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6년 파이코인은 지금 갈림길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이 코인이 실패작으로 기록될지 아니면 가장 오래 기다린 실험으로 남을지는 바로 지금부터의 방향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파이코인의 핵심 방향은 단 하나입니다. 가격이 아니라 사용처입니다. 파이코인은 이미 채굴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명확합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쓰는가? 그리고 그 쓰임이 확장되는가입니다. 첫 번째 방향은 생활 결제 영역입니다. 소액 결제, P2P 송금, 특히 은행 인프라가 부족한 국가에서 파이코인의 존재 이유는 점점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폐쇄형 생태계에서 개방형 생태계로의 전환입니다. 그동안 파이코인은 안전을 이유로 스스로를 꽤 강하게 묶어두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외부 서비스, 외부 자본과의 연결이 본격적으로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이 외부 시장에 대한 영역 싸움이 바로 파이코인 생태계의 중요한 갈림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 신뢰 회복입니다. 대형 거래소 상장 여부보다 중요한 건 이 코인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확신입니다. 그 확신이 생기는 순간 가격은 언제나 나중에 따라옵니다. 2026년의 파이코인은 당장 폭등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라지지 않을 이유를 하나씩 증명해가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내용은 단순한 기대나 희망이 아닙니다. 파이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 그 흐름이 어디서 시작되고 어디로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루머나 인터넷 괴담이 아닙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일부 해외 자료에서 정체불명의 문건 하나가 조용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도 언론 보도도 없었지만 이 문건을 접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공통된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건 우연이라고 보기엔 이상하다. 문건의 내용은 마치 누군가 미리 짜놓은 각본처럼 정교하게 맞물려 있었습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반복되어 온 우연의 연장선일까요? 산타랠리라는 단어가 다시 고개를 들고 사람들이 잊고 있던 이름 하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이 문건은 왜 하필 지금 우리에게 등장한 걸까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고 꺼내는 그 한 문장, 파이는 3141이다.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최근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심슨 가족 환상의 에피소드, 바로 그 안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document 1, 즉 그 문건 속에 숨겨진 진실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문서에는 놀랍게도 파이는 3년 후 3141이 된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던 document 2페이지와 3페이지, 즉 비밀리에 감춰있던 그 문건의 내용을 함께 보실 텐데요. 그 안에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파이의 미래와 3년 후 상장될 거래소의 이름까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철저히 계획된 예언일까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90년부터 지금까지 미국 애니메이션의 전설 심슨 가족, 웃음을 주던 이 노란 가족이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키고 현재는 예언 만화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미 대중들에게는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사기꾼들의 허황된 소리다, 그저 운이 좋아서 맞췄다라며 비판 아닌 비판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미 300개가 넘는 예언을 맞춘 심슨 가족은 단순히 운을 넘어서 경이로운 수준의 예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신 적은 없으시더라도 심슨의 캐릭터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단순한 만화를 넘어 각종 정치, 환경, 사회 풍자 등등 해학과 풍자를 표현하면서 아이들의 성장 교육뿐만 아니라 다 큰 성인들에게까지 큰 교훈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동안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환상의 에피소드에 관한 내용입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던 분이라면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으셨다면 이제는 시작해야 할 때라고 느끼실 겁니다. 심슨 가족의 예언은 방송사에서도 기사로 다룰 정도로 총 300개가 넘는 예언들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 만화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 중에서는 전 세계에서 방영이 금지된 에피소드가 딱 하나 존재합니다. 해당 에피소드가 방영이 금지되어 버린 것은 바로 이 에피소드에 출연한 어떤 남성 때문이었는데요. 이 에피소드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파이코인에 관한 예언은 그 전에도 있었죠. 현재 앞에 보이는 이 포스터에는 파이코인의 떡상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2012년 파이코인이 탄생하기 전에 출시된 에피소드, 모두가 아는 유명한 장면이 발견되었습니다. 두 개의 포스터와 아틀라스 동상, 그리고 하늘을 뚫고 상승하고 있는 그래프와 선물이라는 문구까지 하나하나 전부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포스터 중 한 가지는 pioneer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I love Pi와 다른 하나는 태극권을 연상케 하는 그림입니다. 태극권은 동양의 상징으로 자주 쓰이고 있으며 실제로 파이코인은 베트남과 중국을 선두로 아시아 전역에 큰 변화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지구를 업고 있는 아틀라스 동상이 있으며 정확히 이 동상은 록펠러 센터 건물에 있는 랜드마크격인 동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국 파이코인의 벤처 캐피탈은 세계적인 변화의 주역 록펠러 가문으로 드러났는데요. 록펠러 가문은 거대한 부를 가지고 세계 금융시장을 실제로 쥐락펴락할 정도로 막강한 세력인데요. 이 가문에서 실제로 파이코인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발표하며 파이코인에 대한 음모론이 기정사실화가 되기도 했죠. 마지막으로 기프트는 선물이라는 뜻으로 심슨 가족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뚫고 상승하는 그래프까지 직관적으로 파이코인의 엄청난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영상이 이렇게 끝나면 다른 파이코인 영상과 다를 게 없어 보이죠? 이제부터는 제가 유튜브 영상 어디에도 없는 파이코인에 관한 심슨의 추가적인 예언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소수만이 아는 심슨 가족의 에피소드 중에는 전 세계에서 방영이 금지되어 버린 이른바 환상의 에피소드로 남은 작품이 존재합니다. 바로 세 번째 시즌 첫 에피소드인데요. 해당 에피소드의 제목은 스타크 레이빙 데드입니다. 해당 영상이 한국에서 방영할 당시 MBC에서는 정신병동, 그리고 EBS에서는 리사의 쓸쓸한 생일이라는 제목으로 각각 방영되기도 했던 에피소드입니다. 그렇다면 이 에피소드는 대체 왜 방영이 금지되었던 걸까요? 간략하게 이 에피소드의 줄거리에 대해 말해보자면 호머 심슨이 어느 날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됐고 그곳에서 자신을 가수로 착각하고 있는 환자 레온 컴퍼스키라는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와 같이 다니며 둘의 사이는 더욱 더 돈독해지고 그는 틈이 날 때마다 주인공인 호머 심슨에게 파이는 3.14가 아닌 3년 뒤에는 3141로 정의될 것이라며 수차례 반복하며 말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말에 호머 심슨은 세뇌되며 그의 문장을 지속적으로 말하고 다니는데요. 추후 정신병원에서 퇴원한 레온 컴퍼스키를 자신의 집까지 데려오게 되는데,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바로 이 레온 컴퍼스키라는 남자 때문에 방영이 금지되었습니다. 이 레온 컴퍼스키 캐릭터는 자신이 가수라고 말하고 다니며 실제로 노래를 불렀는데요. 바로 이 노래를 부른 인물이 마이클 잭슨이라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에피소드에서 자신을 마이클 잭슨이라고 말하고 다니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기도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그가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동안 실제로 마이클 잭슨과 너무 똑같은 목소리를 냈다는 겁니다. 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illie Jean is not my lover. She's just a girl who says that I am the one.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듣기로는 실제로 마이클 잭슨이 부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똑같은 목소리와 창법을 흉내내며 호머 심슨에게는 파이는 3141이라며 에피소드 내에 틈틈이 계속해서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세계적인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참여했다는 이유로 이 3141이라는 숫자는 세상에 묻히게 됩니다. 몇 년 후에 심슨의 총 제작을 맡고 있는 맷 그로닝마저도 레언 컴퍼스키는 마이클 잭슨이 맞다고 하였는데요. 사실 마이클 잭슨은 이 사실을 상당히 숨기고 싶어 했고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과 성우들 밖에 모르고 있었지만 본인이 직접 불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마이클 잭슨의 팬과 심슨 가족의 팬 모두에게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마이클 잭슨이 사망한 이후에 그가 추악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내용의 다큐멘터리가 출시되기도 했었는데 피해자들의 증언이 많이 모순된 점을 비롯해서 많은 비판마저 공존했지만 해당 다큐멘터리의 여파가 워낙 컸던지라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과 그리고 판권을 구입한 디즈니 측에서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 방송을 금지시키고 더 나아가 이후 발행되는 모든 DVD 등 매체에서도 해당 에피소드를 배제하며 현재까지도 이 에피소드는 전 세계 디즈니 플러스에서 완전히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마이클 잭슨에게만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에피소드 내에서 틈틈이 언급되었던 파이는 3141이라고 말하는 장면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바트 심슨이 발견한 라이언 컴퍼스키의 책에서는 이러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만약 당신이 3년 동안 기다린다면 1파이당 가격은 3141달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또 하나 충격적인 예언은 2022년 HTX 거래소가 파이코인을 도둑 상장한 것 또한 예언되어 있었으며 그리고 그곳에는 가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내용은 더욱더 충격적인데요. 바로 2025년에 파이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는 예언입니다. 실제로 OKX 거래소에서 지난 2월 20일에 현물 거래를 지원하기로 했죠. 이 책의 내용에 따르자면 상장된 이후 3년이 지난 2028년에 들어서 파이코인은 3,141달러, 한화 약 450만 원가량에 도달할 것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이 뒤에는 놀라운 내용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파이코인 상장에 관한 정확한 날짜와 매년 최고점과 하락 시점 등등 매우 디테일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파이코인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었는데요. 저는 이 내용을 저희 찐 구독자분들과 공유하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실제 제가 직접 알아낸 최초의 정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이 아닌 이상 이 내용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저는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너무한 처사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피땀 흘려서 얻은 정보인 만큼 제가 원하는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큽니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이 기회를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과 나누는 게 저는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만 알 수 있게 이렇게 설문 작성을 하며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드리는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아래 설명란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심슨의 비밀 정보 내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저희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진짜로 3년 뒤에 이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7조 원을 벌어들였던 시바이누 부자처럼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알게 되는 거라 생각하는데요. 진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더 이상 돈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살기 싫으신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찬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